오늘은 이제 우리 민수기 36장 이제 제일 마지막 설교를 할 차례입니다. 제가 이제 노트북을 보니까 민수기 설교를 시작한 것이 2023년 10월 달이더라고요. 작년 10월 하순에 민수기 설교를 시작해서 거의 1년 <laughs> 걸렸습니다. 민수기 36장 오도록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함께 이 말씀을 또 듣고 나눈 우리 성도들이 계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 서로에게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하십시오. <laughs> 그런 게 있잖아요. 중간엔 못했어도 마지막에 참여하면 다 된 거 아닙니까 오늘. 앞부분엔 다 기억 못해도 오늘 제일 마지막 민수기 제일 마지막 <laughs> 설교를 들으면 잘 끝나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이제 36장 말씀을 마치게 되는데 여러분이 마지막 민수기 36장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므낫세 지파 길르앗 자손의 특별히 슬로브핫이라고 하는 가문의 딸들과 관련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조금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민수기는 좀 느낌이 어떠냐면 시작은 막 엄청 거창했어요. 그죠? 시내 광야에서 1차 인구 계수를 통해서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만 60만 명이 넘고 여자와 아이들과 레위 지파를 다 합치면 아마 한 250만 명이 될 이 엄청난 이 민족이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서 출발하는 장면 아닙니까? 그게 얼마나 그게 참 막 스케일이 크고 영화로 따지면 거대한 장면입니까? 근데 이게 마지막으로 오면 올수록 좀 어떻게 끝나요? 약간 조금 용두사미가 되는 것처럼 스케일이 작아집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듯이 그냥 한 지파, 한 가문에 일어난 사건 정도로 민수기가 끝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제가 지난주에 이것에 대해 설명을 드렸어요. 이것은 여러분 마치 민수기가 용두사미처럼 흐지부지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데 얼마나 섬세하게 다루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순종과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38년 동안 그 광야 여정에서 그들을 지켜주셨어요. 그들을 인도해 주셔서 이제는 드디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12지파가 들어갈 수 있게 하셨어요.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시고 또 각 지파에게 또 레위 지파가 살 수 있는 48개 성읍을 양보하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6개 성읍은 따로 뭐로 지정했어요? 도피성으로 지정해서 심지어 살인자라도 부지 중에 다른 사람을 해친 그 범인까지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겠다는 내용이 35장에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오늘 마지막 36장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지파입니까? 또 잊어버렸다. 므낫세 지파, 길르앗 가문의 한 집안의 이야기, 한 가정과 관련된 사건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심으로 인해서 이들이 앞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 살게 될 때에 참 하나님은 이렇게 세세한 부분까지도 다 말씀해 주시는구나. 여러분, 제가 성경을 이렇게 읽다가 오늘 성경 봉독을 하다가 설교를 준비할 때는 생각하지 못한 것이 하나가 생각났어요. 그것이 뭐냐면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께는 답이 있습니다. 네. 우리 인간 삶에는 무수히 많은 문제가 있죠. 무수히 많은 갈등이 일어나죠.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어려운 일들이 계속 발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건 뭡니까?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 질문하고 의지하기만 하면 하나님을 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해결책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가정에 일어난 일들까지도 이렇게 아주 세세하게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답을 주시고 이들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정착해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마지막 문제까지 해결해 주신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은 36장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슬로브핫의 딸들에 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슬로브핫의 딸들에 관한 문제는 이미 앞에서 한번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민수기 27장에서 나왔던 주제였어요. 그때 어떤 이야기였는지 제가 간단하게 배경을 말씀드려 볼게요. 이 므낫세 지파에 속한 슬로브핫이라는 사람에게는 아들이 없고 딸만 다섯이 있었어요. 근데 이 슬로브핫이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을, 5명의 딸들이 모세에게 나가서 뭘 요구하냐면, 아니 우리 아버지가 이제 아들이 없이 죽었는데 만약 우리 가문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우리 아버지가 받아야 될 그 뭡니까? 기업을, 땅을 받지 못하면 영영 우리는 우리 아버지의 이름도 사라지고 우리 아버지의 가문도 사라질 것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에게도 땅을 주십시오, 기업을 주십시오라고 요구했던 것이 민수기 27장의 내용이었어요. 사실 여러분 고대 근동에는 여러분 딸들에게 유산을 상속하는 법은 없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여성분들에게 미안하지만 여러분 딸들에게는 이런 기업이나 땅을 상속을 주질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를 어떻게 여기셨을까요? 민수기 27장에서 그들의 요구를 옳다고 해주셨어요.
이것은 단순히 어떤 유산 상속에 대한 문제가 아닙니다. 나도 땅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인간적인 욕심을 다룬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뭘 바라봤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슬로브핫의 딸들의 요구대로 이 5명의 딸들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업을 상속받도록 그때 허락을 받습니다. 그게 민수기 27장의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36장은 다시 문제를 꺼냅니다. 누가 꺼낼까요? 누가 꺼내냐면 바로 므낫세 지파의 어른들, 가문의 족장 지도자들이 그 문제를 들고 나온 거예요. 앞서서 모세를 통해서 그 딸들에게도, 아들이 없는 가문의 딸들에게도 기업을 상속받도록 하는 하나의 법을 제정하셨다면 그 법에 뭔가 맹점이 있다는 거죠. 어떤 맹점을 지적했습니까? 만약에 이 딸들이 다른 지파 사람에게 시집을 가게 되면 어떻게 돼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버립니까? 에? 다른 지파도 갈 수 있어요, 여러분. 다른 지파에게도 가게 되면 그 가문의 땅이 어떻게 돼버려요? 빼앗기게 돼버리는 거예요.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런 일이 일어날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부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성도들의 반응을 제가 약간 예상을 했어요. 어떤 반응을 예상했을까요? 여러분들은 별로 관심이 없다는 반응이에요. 왜 그런지 압니까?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땅이 하나도 안 오니까 지금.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일인데 관심이 없어요. 적어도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이 주제가 관심이 있으려면 그 땅이 한 몇 평이나 됐는지, 평당 얼마짜리나 되는지, 이런 내용이 나와요. 우리는 좀 관심이 가요. 그죠? 남의 땅이어도. 아무 지금 관심이 없어, 우리가 별로. 나한테 돌아올 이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또 심지어는 우리 오늘날의 시각으로 봤을 때 오늘 이 주제나 이 문제는 어떻게 보이냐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 가지고 싸우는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아, 우리 땅 뺏기는데, 이거 뺏기면 우리 가문에 우리 지파의 땅이 날아가는데, 뭔가 이렇게 토지와 관련된, 재산과 관련된 그런 다툼을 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앞서 27장도 마찬가지였지만 오늘 이 36장도 이 말씀이 단순히 유산 상속에 대한 다툼에 관한 내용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오늘 5절을 보면 하나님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5절을 보세요. 다 같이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여러분 27장에서는 슬로브핫의 딸의 요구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그들의 요구가 옳다고 말했고, 이번엔 반대쪽 입장의 사람들, 즉 요셉 집 가문의 요셉 집 자손의 지파, 이건 므낫세를 말하죠. 므낫세 지파 어른들, 이 족장들의 요구가 옳다라고 인정해 주신 거예요. 즉 이것은 둘이 어떤 재산 다툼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재산 다툼이면 판결을 내려주셔야죠. 어느 쪽이 맞다 틀리라 해주셔야죠. 근데 하나님 이걸 둘 다 옳다고 해주셨잖아요. 이 말은 이들이 지금 단순히 기업에 대한, 땅에 대한 욕심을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양쪽 다 정당한 요구를 하고 있고, 아직 이들이 가보지 않았지만 하나님 주신 약속의 땅에 대한 분명한 확신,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이런 겁니다. 요셉 지파 길르앗 가문의 지도자들이 슬로브핫의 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 지파별로 약속의 땅을 주신 그것이, 그 가나안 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에 대한 그들의 간절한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직 들어가 보지도 않았지만 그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아직 분배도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땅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요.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믿음들이 이들 안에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는 별로 관심 없는 저 이스라엘 사람들의 부동산 이야기처럼 느껴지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결국 이 말씀은 뭐에 대한 약속입니까? 우리가 아직 들어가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약속하신 저 천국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주는 말씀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나라를 소망하셔야 됩니다. 그 나라를 이렇게 사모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난 빼앗길 수 없다라고 하는 이런 태도처럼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하실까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해결책은 뭐였습니까? 아까 읽어본 것처럼, 지금 본문 다 읽지 않을게요. 아까 읽어본 것처럼 어떻게 해결해 주셨어요? 슬로브핫의 딸들이 시집을 자유롭게 갈 수는 있으나 어디에 시집을 가야 된다고요? 자기 지파 안에서만 시집을 가라는 거예요. 자, 6절을 함께 볼까요? 자, 6절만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약간 좀 이 말이 이상한 것 같죠? 마음대로 시집 가라 그래놓고는 또 제한을 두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 이걸 이렇게 좀 보셔야 돼요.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할 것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는 이 명령, 말씀인데, 여러분, 이 마음대로라는 말은 그냥 단어적으로 해석하면 자기 눈에 좋은 대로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도 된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기 눈에 좋은 대로라는 것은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얼마든지 악하고 욕심부리는 일들까지 다 허용한다는 뜻일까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마음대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분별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뜻하신 범위 안에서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단어가 부정적으로 해석되고 부정적으로 사용되면 정반대의 결과를 낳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이것이 부정적으로 사용된 예가 어디 나타나죠? 이후에 여호수아와 그 조상들을 다 잊어버리고 사사시대가 되었을 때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의 왕이 없으므로 백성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그랬잖아요. 그 시대가 얼마나 악해졌습니까? 영적으로 어두워졌습니까? 하나님이 마음대로 하라고 하신 게 아니었어요. 네가 원하는 대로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의 명령 안에서 스스로 판단하고 지혜롭게 분별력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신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분별력을 가지고 그들에게 삶에 주신 지혜를 통해 정상적으로 적절하게 선택을 하게 되었을 때 그것이 그들의 인생의 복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결국 여러분, 이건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것인지 불순종할 것인지에 대한 자유의지를 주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혹은 오늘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엄격하게 마치 딱딱 무슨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 9시에 뭐 해? 말 안 듣으면 바로 죽이고 <laughs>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무서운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다 말 듣지 않을까요? 하나님 왜 내버려 두실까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 기계처럼 사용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과 교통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분의 뜻을 우리의 지각을 통해서 이성을 통해서 잘 분별하고 그것들을 판단하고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순종하게 될 때에 우리 삶에 주시고자 하는 엄청난 결실과 축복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 일하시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그리고 므낫세 지파에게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자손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명령이 어쩌면 상충되어 보이는 두 개의 사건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 얼마나 아름답고 놀라운 축복으로 결말을 맺게 됩니까? 자, 마지막 우리 10절, 11절 이하를 좀 잠깐 읽어봅시다. 10절, 12절까지 시작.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럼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는 뭡니까? 그럼 누구하고 결혼한 거예요? 그렇죠. 다 사촌하고 결혼한 거죠. 우리 보면 좀 이상하지만 고대에는 가까운 친족끼리 결혼하는 일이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촌 간의 결혼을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자기 아버지의 기업이 넘어가지 않도록, 그 기업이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도록 이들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12절 다 같이 시작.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아멘. 여러분 참 이게 저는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아니 이 말씀이 이 한 가문에 일어난 일이 과연 민수기의 결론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 어떻게 설교를 결론을 지어야 될까? 여러분 결국 이건 여러분 한 가문 한 지파에 일어난 사건이지만 결국 이 약속이 나아가서 장차 어떤 일이 됩니까? 앞으로 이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가나안 땅에서의 모든 결과와 원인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순종하느냐가 뭘 가져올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가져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은혜의 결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별거 아닌데 이 정도 뭐 얼마든지 어겨도 되겠는데 라고 한다면 이것이 그냥 한 가문의 한 개인의 사건으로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흥망성쇠와 관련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13절에 민수기를 마무리하는 13절이 이렇게 끝이 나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민수기의 그 창대했던 출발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뭔가, 주님의 명령이 뭔가, 그걸 깨닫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두 가지로 오늘 우리가 민수기를 좀 결론을 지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같이 1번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의 눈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보라. 아멘. 여러분 참 이 출애굽의 역사는 어떻게 보면 그냥 막연한 걸 쫓아간 것 아닙니까? 지도자 모세의 말만 듣고 그냥 애굽을 떠난 거예요. 광야 40년의 세월을 여러분 견디고 끝까지 따라갈 수 있었던 비결이 뭘까요? 물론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뭔지 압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 하나님 우리를 저 천국으로 반드시 들어가게 하신다. 여러분 그걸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은 믿지만 눈에 보이는 것, 보이지 않는 것을 믿기 어려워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갖고 이 땅을 산다는 것이 뭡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고린도후서 4장에 보니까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왜 사람들이 다 자꾸 실망하는지 압니까? 사람들이 왜 이 땅 속에서 낙심하고 절망하는지 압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 기대했던 것들이 무너질 때 사람들은 다 망가집니다. 어제도 우연히 우리 동네에서 식사를 하다가 그냥 그 식당 아주머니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오늘 설교하고 별 관련 없는 이야기지만 우리 교회 성도 중에 어느 가족이 매일 술 마시러 온대요. 자기 식당에. 예. 그래서 그런 분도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어떻게 살고 있고 뭐 가족들과 자식들과 관계는 어떻고 참 들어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60 몇 세가 됐는데 매일 거의 뭐 매일 술 마셔야 산대요. 알코올 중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잖아요. 또 우리 성도의 가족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가까이 우리 주변에도 여러분 보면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알지 못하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것만 바라보고 자기의 형편, 자기의 상황만 보고 절망하고 좌절해서 인생을 그렇게 포기한 사람들, 그렇게 스스로를 죽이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너무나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여러분, 결국은 우리에게 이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분명한 소망과 약속이 없으면 우리가 여러분 절대로 이 세상을 살 수 없습니다. 결국은 여러분 우리도 그런 절망과 타락과 죽음 속에 죽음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낮에 설교를 준비하며 찬양을 듣는데, 노래를 듣는데 우연히 스페인의 작곡가 호아킨 로드리고라는 사람에 대해 알게 됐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사람 우리 음악을 우리가 여러분들 다 아는 작곡가더라고요. 옛날 여러분 KBS 토요명화 기억나세요? 따라라 따라라라 뭐 그런 가사 그 멜로디 있었잖아요. 기억나세요? 제가 잘 하지 못하겠어요. 그 시그널 음악을 만들었던 분이 이 유명한 작곡가예요. 근데 이 사람은요, 3살 때 병이 걸려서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3살 때. 3살 때 앞에 안 보이게 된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이제 청각에 의존해서 사는 거죠. 그런데 그가 가본 그가 느끼고 듣고 느끼고 한 그 모든 환경들, 이런 것들을 막 머릿속으로 상상해가면서 그 분위기를 가지고 작곡을 한 거예요. 악기 하나 못 만지는 사람이 여러분 작곡을 하는 거예요. 세계적인 음악가가 된 거예요. 아까 우리가 불렀던 나의 영원하신 기업 그 찬송을 지은 작사가도 누굽니까? 페리 크로스비 여사도 여러분 어릴 때 병에 걸려서 눈이 먼 사람입니다. 그는 여러분 평생 8천여 곡의 찬송을 쓴 사람입니다. 육신은 눈이 안 보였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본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에겐 여러분 하나님이 천국의 엄청난 영적인 은혜와 기쁨을 주시는 것 아닙니까? 오늘도 여러분 오늘 이 민수기를 마무리하면서 아직 이들은 들어가 보지도 못했잖아요. 약속의 땅을 가지도 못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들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약속하신 그 땅을, 그 나라를 분명하게 소망하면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1세대가 실패하긴 했지만 2세대는 말만 듣고도 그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소망이, 이러한 믿음이 우리 속에 넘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두 번째, 여러분 오늘 민수기 36장을 마치면서 자, 두 번째 교훈 읽어봅시다. 시작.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업을 소중하게 여겨라. 아멘. 여러분 이들은 아직 기업을 받지 않았어요. 아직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지도 못했어요. 그러나 이 오늘 슬로브핫의 딸들이나 므낫세 지파의 태도를 보면 어떻습니까? 이들이 하나님이 주실 그 약속의 땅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 태도가 중요합니다. 1세대의 실패의 원인이 뭡니까? 출애굽 1세대의 실패의 원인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소망하고 그 기업을 바라보지 못했어요. 도리어 뭘 바라봤습니까? 자기들이 나온 땅 애굽을 바라봤습니다. 그 땅이 좋았는데, 그때가 훨씬 좋았는데, 계속 마음이 거기 머물러 있었어요. 결국 그게 실패의 원인입니다. 그게 물갈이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 아직 받지 못했지만 하나님 나라 천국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또한 그 하나님의 기업으로 우리에게 가정을 주셨고 교회를 주셨고 이 나라 이 땅을 주셨고 우리의 인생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기업을 어떻게 여겨야 된다고요? 소중하게 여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민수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우리 서로 서로를 너무나 좀 소중하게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또한 우리 교회 공동체와 우리 옆에 좌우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정말 소중하게 여기셔야 돼요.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귀하고 값진 기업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주신 이 기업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고 하나님의 기업을 더욱더 아름답게 세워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놀라운 영광과 축복을 우리 출애굽의 2세대들과 같이 우리에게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한번 제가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옆에 분들이 한번 <laughs> 우리 한번 소중하게 좀 한번 여겨봅시다. 자, 우리 권사님, 집사님 너무 소중합니다. 소중한 사람입니다.